안녕하십니까. 김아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스타뉴스 윤상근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강동원 블랙핑크 로제 중국발 열애설 YG 아티스트 사생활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배우 강동원과 걸그룹 블랙핑크 멤버 로제가 중국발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소속사 YG엔터테인먼트는 강동원과 로제의 열애설과 관련해 아티스트 사생활이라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습니다. 두 사람의 열애설은 최근 중국 모 매체에서 공개했던 패션계 종사자 모임 사진으로부터 불거진 것으로 보입니다. 로제와 강동원이 함께 앉아있는 모습이 포착됐고, 이후 일각에서는 이들이 같은 디자인의 옷을 커플룩으로 입고 다녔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은 명품 브랜드 버버리의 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리카르도 티시가 공개한 사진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윗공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찍은 이 사진에서 로제와 강동원으로 보이는 두 남녀가 웃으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 국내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카르도 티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블랙핑크 월드투어 현장에 참석했음을 인증하는 영상도 올리며 블랙핑크와의 남다른 인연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리카르도 티시는 해외 유명 디렉터들과 함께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 사진을 보며 옆자리에 앉아있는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도 더해지기도 했습니다. 로제는 2016년 8월 블랙핑크 멤버로 데뷔했으며 현재 월드투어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강동원은 지난 2016년 1월 YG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맺었으며 2022년 12월 전속계약 만료로 YG엔터테인먼트와 결별했습니다. 뭐 선남선녀네요. <laughs> 근데 진짜 YG는 이제 이런 거에 있어서 늘 그러잖아요. 아티스트의 사적 영역이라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근데 이러면은 대부분 긍정이 맞지. 잘 어울려요. 뭐 잘 어울립니다. 논란 소식이긴 하죠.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나지 않나요? 강동원 씨가 저보다 형이고 로제는 저보다 한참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강동원 씨가 보자, 81년생, 그러니까 43, 그리고 로제가 자, 97년생이니까 27, 16살 차이. 뭐 나이가 중요한가요? <laughs> 뭐 두 팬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만약 연애한다면 행복한 연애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원하였습니다.